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월 십일 미국 농구 NBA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밀워키 vs 보스턴. 결장자 정보. 동부지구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사 차전 경기. 밀워키 삼 차전 홈에서 백삼에 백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일 패를 기록했다. 크리스 미들턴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winning shot을 기록한 야니스 아데토쿤보 사십이 득점, 팔 어시스트, 십이 리바운드와 브룩 로페즈 십삼 득점, 십 리바운드 가 상대의 골밑 돌파 옵션을 무력화시키는 수비력을 선보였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여섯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즈루 할러데이 이십오 득점 와 바비 포티스 주니어가 공수에서 높은 에너지 레벨을 뿜어냈던 상황. 또한 상대 실책 유발에 이은 역습 득점, 강력한 림 직접 공략, 킥 아웃 패스에 이은 삼 점 라인 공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팀 구성원들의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도 힘이 있었던 승리의 내용. 보스턴. 제일런 브라운 이십칠 득점, 이 분전했지만 일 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 이십일 득점, 이 삼 점 슛 여섯 개를 시도해 한 개도 넣지 못하는 등 야투 성공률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십구 분의 사에 그치는 부진을 보였던 경기. 골밑에서 손쉬운 실점을 허용한 것이 경기 흐름이 끊어지게 만들었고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개인 플레이가 많아지면서 시너지 창출이 부족했던 상황. 또한 쿼터별 경기력의 차이가 크게 나타난 패배의 내용. 코멘트. 밀워키 빅 라인업의 힘은 홈경기에서 배가 되었다. 사 차전에서는 밀워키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져갈 것이다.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토선생 픽. 승패 밀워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밀워키 승. 언오버 이백십이 점 오 언더. 골든스테이트 vs 멤피스. 결장자 정보. 서부지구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사 차전 경기. 골든스테이트. 피오 이 라운드 삼 차전 홈에서 일 사이에 일 일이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이 차전 십팔 퍼센트에 그쳤던 삼 점 슛 성공률이 삼 차전에서는 평균 회귀의 법칙을 적용받으며 오십삼 퍼센트, 삼십이 분의 십칠의 높은 성공률로 나타난 경기. 스테픈 커리 삼십 득점, 클레이 탐슨 이십일 득점, 조던 풀 이십칠 득점의 외곽 슛이 동시에 폭발했으며 드레이먼드 그린은 수비에서 보컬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 상황. 또한 앤드류 위긴스 십칠 득점 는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냈고 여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홈팬들 앞에서 garbage time을 즐겼던 승리의 내용. 멤피스.
자 모란트 삼십사 득점, 칠 어시스트, 블록슛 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 십오 득점, 이 블록슛 가 분전했지만 수비를 생각하지 않았던 삼 점 슛 싸움에서 밀렸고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의 부상 결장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모란트가 사 쿼터 경기 중 부상을 당하는 대형 악재도 발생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밀리면서 별다른 반전을 만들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멤피스는 자 모란트가 삼 차전에 당한 부상으로 사 차전 결장이 유력한 상황이다. 자 모란트의 공백은 멤피스 입장에서 치명타가 된다. 골든스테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토선생 픽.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 핸디 마이너스 십 점 오 멤피스 승. 언오버 이백이십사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